안녕하십니까, 왕꽃도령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들이죠. 정유생이 벌써 육십육 세가 되었습니다. 네. 육십육 세 정유생들 그 올 상반기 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유생들은 올해부터는 조금 뭔가 좀 많이 나아질 것 같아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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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막 이렇게 두드려진다기보다는 점점 나아지거든요. 근데 물론 뭐 아직도 사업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은 뭐 나는 뭐 퇴직해가지고 뭐 다른 일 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는 그냥 뭐 아무 일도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지만, 그래도 내가 안 좋아지면은 내 또 자식도 좋아진다는 그런 걸 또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해부터 점점 점점 좀 나아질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운이 농군이, 농부가 게으름을 피우다가 파종할 시기를 잃고 후회하는 형국으로 찬스를 잃고 발을 동동 구를, 그럴 운입니다. <clears throat> 뭐냐면은 이게 내가 나이가 있는데 이게 뭐 찬스일까 아닐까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익는 배가 고개를 숙이듯 겸손할 필요가 있는 그런 고비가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겸손하셔야 돼요. 성공에 너무 도취가 되지 마시고 필요 이상의 무리한 낭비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조금 자숙할 필요가 있는, 점, 아까도 말씀드린 점점 좋아지잖아요. 올해는 요만큼인데 욕심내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리하게 그걸 위해 가지고 낭비면은 정축도 낭비일 수도 있어요. 사, 사업을 늘리면서. 요거는 또 개개인마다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가까운 무당 선생님들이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기회란, 기회란 것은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니니까 항상 긴장을 하시면서요. 순리에 따르다 보면은 큰 악재는 더 이상 안 만납니다. <clears throat> 좋은 거죠. 이 기회라는 것도 이게 제가 볼 때는 올해도 좋지만 내년이 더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가거든요. 근데 뭐 내 나이가 있는데 요즘은 백 세 시대입니다. 육십 대라 하더라도 옛날처럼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회가 왔을 때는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월달입니다. 일월달은 도난사고와 친지, 가까운 사람이나 또는 친척이나 이런 사람들의 배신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손재수이기도 하고요. 이 손, 도난사고라는 게 결국 손재수인데 뭔가를 잊어먹지 않도록 꼭 정신 좀 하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되는 부분이 또 있죠. 그리고 옆에 또 뭐 분들이 배신한다 하더라도 괘씸하지만 어찌겠습니까? 그냥 뭐 또 그래 가야죠. 대신에 또 좋은 것도 있을 거니까 또 그닥 그렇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건강으로는 일월 달에 급성질환을 좀 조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만성은 꾸준히 아팠는 거지만 갑자기 뭔가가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병원에 가셔도 되지만 꼭 이거는 조금 미리미리 좀 내 몸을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이번에 제가 아시다시피 저기 뭐지 홍수매기를 하니까 이런 분들은 좀 홍수매기를 미리미리 했으면 좋겠다. 급성질환이 사실 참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좀 미리미리 좀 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월달입니다. 중요한 것을 실수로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문서, 서류, 폐물 등을 꼭 조심 좀 이렇게 해 놓으셔야 돼요. 그 실수로 잊어버리면 너무 아깝죠. 문서도 그렇고 서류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정신을 좀 바짝 차리셔야 된다. 올해 보면은 육십육 세 정유생들은 딴 거 없어요. 그냥 정신을 바짝 차리셔도 큰 그 저기 뭐야 화는 다 면해갈 것 같습니다. 삼월달입니다. 외부의 일들이 잘 풀리지가 않아 가지고 그 여파가 가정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 불화까지 생기는데, 이 보통 이건 남자분들 쪽일 수도 있는 건데, 밖에 일이 잘 안, 여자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밖에 일이 안 풀린다 하더라도 그걸 일은 밖에서 그냥 끝내셔야 돼요. 그걸 가지고 안에 들어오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밖에 있는 일은 최대한 밖에서 해결하시고, 안에서는 좀 뭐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그걸 표를 안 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뭐 같은 배우자들이야 터놓을 수 있는 건 사이 같으면 좋지만, 그거 아닌 이상에는 꼭 좀 그렇게 막 공은 고고, 공, 사는 사, 요걸 좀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월달입니다. 덕을 쌓으면 횡악을 면할 수 있다. 떡이 아니라, 떡을 쌓는 게 아니라 덕입니다. 덕을 쌓으면은 횡악을 면할 수 있답니다. 좋으네요. 북쪽에 길이 있으니까 북쪽에 있는 그 기회를 잃지 마십시오. 이제 조금 이제 사월달부터 좀 풀리네요. 그러니까 주위에 주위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친지들이라든지 그 내가 덕을 좀 쌓는다 생각하시고 좀 많은 덕담도 해주시고 많은 그런 마음 씀씀이라든지 또는 뭐 하다못해 밥을 산다든지 그런 걸 좀 많이 하시면은 북쪽에서 분명히 또 뭔가가 좋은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 기회를 잃지 마십시오. 북쪽입니다. 오월달입니다. 당시 주위에 투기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음, 그래서 우리 기유생, 정유생들에게 달콤한 유혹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조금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투자하시기 전에 이게 정말 달콤한 유혹인지 아니면 정말 돈이 되는 건지는 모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까운 무당 선생님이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잡으세요, 놓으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좀 오월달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큰 득이 될 수도 있지만 큰 손실이 될 수도 있는 것도 확실한 거죠. 유월달입니다. 새로운 일을 꿈꾸거나 시작 실행하는 것은 사서 고생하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갖다가 개발, 이제 육십 대 돼가지고 새로운 일을 하기가 조금 뭐 어떤 분들은 좋긴 한데 이것도 좀 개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뭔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걸 갖다 실행할 때는 꼭 좀 이렇게 상담을 좀 받아 보시고 해도 됩니다, 하지 마세요, 그 말을 듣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보면요, 꼭 그 하지 마라 그러면 악착같이 하고 싶어 해가지고 막 그러시는데, 그러다가 그냥 손해보면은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 손해보시는 분이 너무 힘드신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막 무당 선생님이나 저한테는 그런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좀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상반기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으니까 조금 뭐랄까 올 상반기는 덕을 쌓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서 주위에 많은 덕을 좀 베푸시면은 굉장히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하반기 운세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